안녕하세요. 2024년도 경찰 2차 형사법 9번 문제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사법 9번 문제는 예비죄와 관련된 이슈예요. 예비와 관련된 판례, 중요 판례들 그리고 모아놓은 거고요. 시험에 이렇게 예비가 정면으로 출제된 거 굉장히 많습니다. 의외로 예비죄에서 어떤 이론적인 부분이 판례에 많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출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예비죄의 공동정범, 예비죄의 종범, 예비죄의 중지미수 이런 이슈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조문 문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9번 문제는 나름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왜냐하면 조문 문제가 조금 생각하기에 따라서 어려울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안 했다면 조문을. 그래서 사실은 좀 9번 문제는 다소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면 자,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른 거, 모두 고른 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기역. 갑은 을이 A를 살해할 것을 예상하고 이를 도와주기 위해 칼을 빌려줬어요. 일단 방조범이죠. 방조행위죠. 자, 방조행위를 했는데 을이 실행에 착수해 나아가지 않았어요. 즉 예비 단계에 그쳤다는 거예요. <coughs> 예비 단계. 자, 이렇게 됐을 때 갑이 살인 예비죄의 방조범이 성립한다? 자, 방조범은 무조건 실행의 착수가 나아가야 돼요. <coughs> 실행의 착수로 나아가지가 않을 경우에는 방조 자체가 성립하지가 않아요. 따라서 예비죄의 방조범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답은 뭐다? 요 X. 그 다음 니은. 갑이 타인의 사망을 보험사고로 하는 생명보험계약을 체결함에 있어 제3자가 피보험자인 것처럼 가장하여 체결하는 과정에서 고의로 보험사고를 일으키려는 의도를 가졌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봤죠? 판례에서. <coughs> 고의로 의도를 가지고 보험계약을 체결했다. 이건 뭐죠? 이건 사실상 실행의 착수로 나간 거죠. 실행의 착수로 진입한 거예요. 이거 뭐죠? 보험사기의 예비행위인가요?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도 틀렸다. 이미 보험사기의 실행에 착수한 거예요. 이 제3자가 피보험자인 것처럼 가장해서 체결하는 거. 이거. 이 생명보험과 관련해서. 그래서 <coughs> 예비행위가 아니라 이미 실행에 착수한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디귿. 갑이 A를 강제추행할 목적으로 범행 장소로 답사하는 예비행위를 했다. 강제추행의 예비죄? 없어요. 없어. 강제추행의 예비죄는 없다. 조문 문제예요. 조문. 그래서 이것도 잘못됐다. 디귿도 틀렸다. 리을. 갑이 A를 살해하기 위해 치사량에 필요한 독극물 100g을 모으던 중 양심의 가책을 느껴 자의로 중지했다는 거예요.
독극물 100g을 모으던 중이에요. 이건 뭐죠? 실행의 착수로 아직 나아간 건 아니에요. 실행의 착수는 없는 상태죠. 예비 단계. 그래서 예비 단계에서 중지. 즉 예비죄의 중지 미수인데 예비죄 중지 있다? 없다는 거죠. 예비의 방조도 없고 예비의 중지도 없어요. 따라서 이것도 틀렸다. 답은 4번이 되는 거예요. 즉 예비의 방조, 예비의 방조, 중지미수 모두 인정되지 않는다는 거. 이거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비와 관련된 중요 이론을 판례와 접목시킨 문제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설 보시면 뭐 딴 건 쭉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억, 니은, 네, 요 니은도 예비행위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강제추행죄는 예비의무 처벌 규정이 없다는 거. 답은 다 틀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